아, 예, 명식이 형님. <laughs> 알겠어요. 예.
어휴, 수고 많네.
예. 아, 육기 드실 거예요? 아, 육기, 저, 도경이 형은 육기 아니에요?
누구세요? 아니, 아는데 누구세요?
아, 지, <laughs> 아니, 아니, 선생님들, 어, 신정이 오셨어요? <laughs> 예.
잘 찍었어?
어, 찍었어. 야, 너 진용이구나. 머리를 어, 아이, 나 아군가 했네.
신종 신종이. 어, 신종이 구청장.
아이고, 구청장.
서구청장.
아이고.
여기 희웅아. 아, 모르나? 인체 몰라.
선생님, 우리 각, 각, 각근이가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이거 다 하느라고.
어, 이쪽도 연예가 엘리베이터 뭐 이런 거.
<laughs> 아유, 형님, 자랑스러워. 빼, 관악구. 어. <laughs> 예, 예.
자네 자네 기업은 없어 여기.
아, 우리요? 아니, 우리끼리 안 했지. 뭐, 꽃 갖다 놓을 수도 없고. 어. 도현아, 어서 와. <laughs>
우 선배님.
야, 도현아, 이놈이 취임식 한다고 연락도 않고 말이야. 너 잘 가르쳐야 되겠다. 너는 주하고 지광이 왜 그러냐, 이거. <laughs> 야, 예, 예.
그냥 살짝 하려고 했습니다. <laughs>
가게나 근데
저 종혁이 형은 삼 기로 바뀌었어? <laughs> 예, 삼 기, 삼 기 들어 다녀.
야, 여기 여기 사진 한번 찍어. 동일아 일어나. 아니 아니야. 아이씨, 왜?
아, 여기요? 어, 그렇죠, 그렇죠. 아, 영, 영.